본인이 좀 예쁜편이다 하는 여자분들은 직장생활이나 영업할 때 얼굴이 필요하냐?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? 당연하죠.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그런 걸 착각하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아시겠지만 그 외모라는 게 외향 삼십 퍼센트, 분위기 칠십 퍼센트거든요. 그러니까 그 많은 분들이 제가 볼 때는 보이는 것밖에 없으니까 분위기를 느-, 분위기를 느끼면서도 그냥 겉으로 보이는 외향으로 아, 저 사람은 그냥 외향이 좋으니까, 그러니까 사람들이 따른다는 거죠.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분위기에서 이제 노력한 것이 더 커요. 그러니까 내가, 제가 볼 때는, 제가 볼 때는요. 그 요즘에 외모도 변명의 하나가 돼가지고 나는 뭐 외모 때문에 어쩌고저쩌고. 근데 실제로는 외모가 주어졌어도 그 나물에 그 밥 확률 높음. 이게 사실 정답이죠. 그러니까 외모에 너무 또 신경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. 근데 외모가 어느 정도 플러스 알파가 되는 그러한 지점은 있기 마련이죠.